자, 안녕하십니까. 나눔부자입니다. 오늘 제가 이 월요 경매에 와가지고 유-, 어, 특강을 했는데요. 어, 주최자이신 변호사님 인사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영곤 변호사입니다.
예, 두 번째 만나 뵀는데요.
예, 예.
어, 요 경매가 어떤 모임이죠?
저 월요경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금 이제 만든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예.
예, 삼 년. 예,
이제 부동산하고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제 다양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이제 모여서 좀 같이 배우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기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이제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일반 부동산 투자 카페나 이런 데는 그걸 이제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따로 있고 이제 배우는 학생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모임을 갖는데, 이제 저희들은 그런 모임이라기보다는 투자를 하면서 서로 정보를 나누고 또 이제 또 좋은 선생님, 이제 나눔 부자 선생님 같이 모셔가지고 또 얘기를 듣고 또 예, 부담 없이 예, 이제 그, 예.
예, 예, 예. 아우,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그러면 여기를 같이 참여하려면 뭐 어떻게 찾아야 되죠?
어, 여기는 그냥 지금 이제 그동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모임을 갖지를 못하다가 이제 이번부터 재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정기 모임이 있거든요.
예, 밴드나 카페 이런 건 없죠?
그때 예, 카, 카페는 있어요.
아, 있어요. 월요 경매에 치면 나오나요?
예, 예. 월요경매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공지를 올리기 때문에 그때 부담 없이 오시면 돼요.
네이버에? 아, 예, 예, 예. 아, 네이버에서 월요 경매회.
예, 예, 어,
변호사님 잠시 소개 좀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무슨 사단법인 하나 그거 잠시 이야기 좀.
아, 예, 저는 이제, 어, 이제 변호사로 이제 개업한 지는 이제 칠 년이 됐고요.
칠 년이.
예, 그전에는 이제 법원에서 판사로 십사 년을 근무를 했었고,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마지막에 서울가정법원에서 가사 전문 법관으로 오 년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주로 이제 하는 사건들을 이제 가사, 상속, 후견 이런 사건들을 많이 해왔어요.
십사 년. 음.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뭔가 하면 이제 가사 사건을 많이 하다 보면 다른 것보다 이 부부가 어떤 식으로 재산을 형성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제 재산 분할을 할 때 누가 이제 기여도를 재산 형성 과정에서 어떤 이제 기여도에 따라서 재산 분할 비율을 정하고 나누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들이 재산을 증식한 방법을 법원에 다 알려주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혼할 때. 아, 그렇구나.
예.
그걸 통해서
예, 그런 사건을 수천 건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재산을 축적하는 방법의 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있었던 거예요.
수천 건을, 어, 그렇구나.
예.
이혼 소송을 하다 보니까 어, 재산 형성 과정이 거의 부동산이더라.
예, 예, 그렇죠. 그래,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 부동산이라는 게 이런, 이런 거구나 하는 데 대해서 관심이 생기게 된 거죠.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이번에 사단법인 만든 거는,
아, 사단법인은 제가 원래 이제 성년후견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 있을 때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성년후견 제도가 시행이 됐어요. 그때 제가 어, 법원에서 준비 작업을 했었고, 이제 이제 성년후견 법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제 재판을 최초로 담당을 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인연으로 계속 이제 그쪽을 관심을 갖게 됐는데, 성년후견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아, 우리나라가 이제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 이제 치매 인구가 증가가 되고, 예전에는 이제 자식들이 이제 부모를 모시고 살았는데 이제 그런 이제 이제 이게 없어지고, 또 이제 발달장애나 이런 장애인을 가지고 둔 자녀를 둔 부모들이 어, 내가 죽고 나면 이제 우리 애들 어떻게 건사해 줄 거냐, 이제 이런 부분이 예전에는 이제 가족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이루어졌는데, 예,
자, 그러면은 지금은 후견인을 할 때, 그러면 나이 드신 어르신, 그리고 아동 발달 장애, 요 부분하고 또 어린이들도 전반적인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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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전반적인 그런 어떤 이제 사회적인 후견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게 후견제도의 취- 목적이죠.
그러면은 설립이 다 끝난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올해 이제 설립 등기가 됐고요.
예.
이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후원 계좌 나왔습니까?
예, 아니, 아니, 후원 계좌는 아직 이제 예, 해야 되고, 알겠습니다.
아, 아니 좀 빨리 만들어줘요. 제가 후원하고 싶은데 왜 빨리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앞으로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하면서 앞으로 평생 가는 사업으로 이제 해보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
예, 예. 오늘 모임 회비가 굉장히 싸더라고요.
예.
어, 그러니까 뭐 싼 모임, 어, 아주 전반적인 부동산 이야기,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하고 인연도 맺고, 어, 오늘 감사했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예. 아, 저는 공짜로 이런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너무 고마운 거죠.
예, 또, 또 뵙고요.
예, 예,
어, 많은 분들 네이버 카페 월요 경매에 오셔서 어, 같이 부동산 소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